만약에 곤란하면 어, 내 커피는 어디 갔지? 고약사! 우리 운동을 어디에다가? 이쪽이 더 예뻐서.
아, 그러면 중간에
하시죠. 삐리.
본 것 같은데요?
그리고 아까 너무 소문자 같아. 아까 뭐
네, 덤벨을 이용한 side lateral raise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ide lateral raise.
<laughs> 네.
네, 측면으로 들어 올리는 건데요. 이게 이제 어깨는 고정한 상태에서 어깨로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요쪽? 여기로, 여기에 이 펌핑된 어깨 캡 같은 걸로 이렇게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얘는 팔을 쭉 뻗지는 마시고 약간 이렇게 고정된 상태로 깁스한 상태로 어깨로 들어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음, 네. 음, 음. 깁스. 음,
근데 이제 들어 올리시다 보면 이게 더 올라가거든요.
네.
이러지 않게 고정된 깁스 상태. 저 이렇게 어깨에 들어가는 거 보이죠?
네.
이렇게 폭폭 패이는 느낌 보이나요?
음,
어깨를 막 이렇게 올라가시면 안 돼요. 이렇게 어깨로 안정되게 고정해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음,
고약사님은 처음이니까 이 킬로그램로 가실까요?
네. <laughs>
네, 해보겠습니다. 네, 자, 덤벨을 들으시고,
네.
네, 어깨 넓이로 벌리신 다음에, 네, 얘, 얘 어깨로 한다는 느낌으로다가 얘는 고정.
벌리고, 고정.
네, 살짝, 네, 살짝 구부리시고, 네, 옆으로 올려줘 보세요.
쭉 피면 안 되나요? 아, 구부리고.
네, 와, 처음 하시는 거 치고 잘하시는데? <laughs> 네.
하나.
네, 얘 약간 살짝 구부리고, 네, 고정.
어, 아까는 소리가, 어, 일단 소리가 안 나네요.
아, 그래요?
두 번째 하는 느낌이야.
만약에, 예, 이 소리가 나면 약간 그 방향을 틀어주면 돼요.
네. 각도를, 음.
예.
자, 하나.
음, 네. 오.
몇 번 정도 하면 좋을까요?
몇 번이요? 한 열다섯 번 정도 세 세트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네. 여기 어깨로 드러낸, 들이는 느낌 나요?
둘,
얘는 이제 승모 이렇게 약간 다 내리고, 네.
음.
해보세요. 그래도 잘하시네.
와, 두 번 할게요. <laughs> 아,
네. 와, 고생하셨습니다.
아, 지금 근육이 붙는 느낌이 들고, 어, 이거, 어, 좋아.
네. 네. 네.
저 이제 몸짱 프로젝트에 한번 도입해봐야 될 것 같아요.
좋아요? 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지금 우리가, 어, 우리 측면만 했잖아요.
네. 네, 측면만.
이제 전면, 후면이 남아있어요.
아, 기대됩니다.
왜냐면 예, 이 어깨 삼각근 아까 세 가지, 전면, 측면, 후면, 네, 세 가지를 다 해야 입체적인 코코넛 어깨.
예. 네네. 전면, 측면, 후면.
오케이?
음, 아, 어깨 만들 때는 세 가지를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입체적으로?
네, 사실 이제 뭐 들어 올리는 것도 있고, 예, 뽕그 쏟게 하는 그 숄더의 캡 같은 느낌, 이런 입체를 해주려면 한 부위가 아니라 다 다각도로 이렇게 해주셔야 되잖아요.
음, 음, 아, 음, 네.
네, 그래서 운동은 사실 많아요. 네, 약간 응용 동작들이 많은 거죠.
아,
네, 그래서 이제 전면, 네, 삼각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전면? 네. 기대됩니다. 네.
네, 얘도 이제 어깨 전면 앞에 이제 예쁘게 만들어주는 건데요. 얘도 이제 어깨 넓이로 벌리셔도 되는데, 이제 저는 엉덩이에 좀 힘이 오도록 이제 V자로 이렇게 모아주고 있고요.
음,
이 간격은 이 어깨 넓이보다 약간 안쪽으로 해서 간격을 유지해주면서 이렇게 올려주면 되거든요. 쇄골 라인까지.
네.
그리고 이 앞에 어깨가 운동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뽑아주듯이 해서 이제 쇄골까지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쭉. 더 쉬울 거예요, 아마 측면보다.
음,
되게 쉬워 보이죠?
아, 힘들어 보여요.
음.
자, 아, 어깨 넓이로 하고, 다리는, 이거는 이제 그 어깨보다 좀, 음, 여기, 여기에 힘이 들어가게 해야 되는 거죠?
네. 음. 전면이니까. 음. 네, 그 이 힘으로 들어 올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게 만약에 이제 들어 올릴 때 그 공간을 이렇게 정하셨으면 이 공간을 유지해서 들어 올리시고 쇄골까지.
네. 음, 거의 붙이게 해서 요 정도로 해서 이렇게 그대로 올려볼까요, 한번?
네. 네, 그 정도로 하세요. 네.
어깨 내리고,
음흠. 쇄골까지. 이렇게 어깨로 들어 올리는 거예요.
네.
최대한 뽑듯이 뽑아 올리듯이.
네.
네. 뽑아서 폼을 싸면 되게 진지한데요?
어, 지금 힘들어.
<laughs> 오, 힘들어.
<laughs> 힘이 빠졌어요.
힘이 빠졌어요?
아까 측면 운동하고 어깨가 올라가네요, 저도.
네. 네.
지금 이 킬로그램도 저는 지금 무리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힘이 빠졌어요, 지금.
네. 아, 이걸 먹, 먹어야 되나 보다, 이제.
아니, 지금 이제 후면만, 후면만 남았죠?
배고프죠? 네. 후면. 후면은, 네, 후면만 남았는데, 어, 기구를 이용해서 좀 해볼까 봐요.
네. 기구로, 예, 예.
네, 이 케이블을 뭐, 리버스로 이용해도 되고, 또는 저기 기구가 있는데, 한번 가보실까요?
음, 네네.
음. 네, 이제 이거는 rear delt fly.
리얼.
네, 약간 후면 삼각근에 도움이 되는 동작인데, 이제 기구를 이용해서 해볼게요.
음,
이제 엄지를 앞에 이렇게, 네, 되는, 대고서 좀 더 이제 일자로 한 다음에 이 후면 삼각근으로 밀어주는 느낌.
이렇게. 음,
근데 얘를 너무 뒤로 하면 승모랑 견갑에 무리가 되기 때문에 약간 어느 정도 딱 끊어주는 느낌을 하시다가 알 수 있어요.
음,
만약에 끝까지 못 가겠다 그러면 그 가동 범위까지 이런 식으로 하고 끝까지 오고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이것도 한 십오 회 정도 하면 될까요?
네, 십오 회 하시면 돼요.
음, 네.
보이나요? 저희 후면 삼각근?
어, 여기 이 근육들이 다 부-, 아, 운동 많이 하셨구나. 여기가 애플이 보이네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네.
떨리시는데 손이?
네, 지금 무리예요.
<laughs>
네. 다음에 이제 팔 펴고,
팔은 이렇게 쭉 피는 게 아니고 요 정도 해서, 네, 네.
네, 뭐 편하게 그 정도로. 근데 그 유지를 하셔야 돼요. 네. 펼, 펼쳐주세요. 쭉 다 고정, 개, 개념은 비슷해요. 네, 그 정도. 네, 들어옵니다.
어, 여기 힘 들어간다.
네.
네, 아, 네네.
여기 승모는 힘 빼시고, 어.
아, 여기가 후면이라는 게 딱 힘이 들어가네요. 이 기기를 써보니까.
음.
오, 들어간다.
네, 여기, 여기, 여기. 후면이 여기에요.
아,
네.
어, 벌써 손이 떨리고 있어요.
떨리고 있어요? 저 아까, 저 아까 떨린, 떨린다고 놀리셨잖아요.
삼 회만, 삼 회 만에. <laughs> 저 벌써 삼 회 만에 떨리고 있어요.
어? 네, 여기 살짝 펴주세요. 살짝 펴주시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네. 다음에, 네.
둘.
다음에,
어, 저 팔이 떨리고 있어요.
그래요?
한 개.
네.
어, 어, 시원하다.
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거 정말 시원한데요?
네. 오늘 진짜 어깨 스트레칭부터, 네, 근육 강화까지, 네, 여러 가지 해봤는데 어때요, 소감이?
음. 너무 좋았어. 최고예요. 아, 이게 지금 제가 그 운동 뽐뿌를 받고 있어요.
최고예요? 네.
지금. 아, 해야겠다.
아, 운동 펌프 해야겠다.
아.
예, 그러면 이, 뭐라 그래야 되나? 순환이 되는 느낌에다가 상쾌한 기분까지 들 텐데.
어, 너무 좋아, 지금.
아, 그래요?
제가 어깨가 이게 지금 스트레칭 할 때 그 느낌도 되게 좋았는데 근육을 좀 자극을 주니까 너무 좋아요, 지금.
음. 아, 그쵸.
무조건 빨리 해야겠어요.
근데 근육 금방 생기실 것 같아요.
그래요?
아, 현재도 있긴 하고, 네.
아, 너무 좋아.
네, 잘 빌드업.
이, 이것들은 우리가 지금 처음 오면 배우는 그런 것들이죠?
네네네, 그쵸.
음, 다음에는 하체와 이제, 네, 네.
그 약간, 예, 기본적인 거였는데, 하다 보면 이제 대충 원리랑 이런 것들 아시게 될 거예요.
음, 아, 저는 여기 근육이 세 개 있는 것도 처음 알았거든요.
응용, 응용 동작도 되게 많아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아주 재밌고 즐거웠습니다.
네, 네. 아, 이렇게 또 멀리서 와주셔서 또 저도 재밌었어요.
아니요, 저는 이런, 예, 저는 정말 많이 배우고 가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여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찍어주고 계셔가지고 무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예, 저도 이제 더 보람되게 말씀 나누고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네.